다시 이스라엘의 그 만연한 죄악에 대해서 지적을 하십니다. 3절 말씀입니다. 3절 시작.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미라. 그들의 행악의 죄악을 신체 각 부위로 표현을 하고 계세요. 손이 피에, 손가락이 죄악에, 입술은 거짓을, 또 혀는 악독을, 그들의 만연한 죄를 지금 강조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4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재판은 공의를 지키는 최후의 보루이죠. 재판이 공의롭지 못하다. 그렇다면 그 사회 전반이 죄악으로 만연되어진 것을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스라엘 사회 전체가 지금 그 모습이었던 거예요. 죄악으로 만연이 되어 있었습니다. 죄가 있으면은요, 반드시 또 벌이 뒤따르게 되어 있죠. 5절 말씀입니다. 시작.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clears throat> 죄악이 만연한 사회에는 독사의 알을 품는 것과 같습니다. 품고 그 알이 부화되면은요, 거기서 나온 독사에게 물리게 될 겁니다. 또 그 알을 먹으면은 독으로 죽을 것이고 그 알을 밟으면은 터진 곳에서 독사가 또 나와 물 겁니다. 이러나 저러나 재앙이 반드시 미칠 것이다 라는 표현인 거죠. 하나님, 우리는 죄범하지 않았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가릴 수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짠 것으로 옷을 이룰 수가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아멘. 5절 말씀에 거미줄을 짜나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 짠 것으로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고 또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다. 어떤 죄악이 만연되어 있는 그 삶 가운데에 몇 가지 덕행, 또 구제, 혹은 종교적인 어떤 의식적인 행위들, 그런 것들로 의로운 옷처럼 자기 자신을 가릴 수 없을 것이다 라는 표현인 겁니다. 결국 황폐와 파멸이 나라에 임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7절과 8절입니다. 시작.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죄가 있으면 벌이 반드시 뒤따릅니다. 악에 대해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도구들, 그 심판의 형태를 보면은 기근이나 또는 전염병 혹은 전쟁들이죠. 결국 이스라엘은 이 만연한 죄악으로 형벌을 당하고 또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 고난 가운데서 그들이 하나님을 찾아요. 구원을 향해서 막 외쳐 부르짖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고난 중에 하나님을 찾아요. 구원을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지 않으세요. 듣지 않으십니다. 간절히 부르짖는데 그들의 기도에 대해서 듣지 못하세요. 그리고 그들의 삶에 보면 여전히 기근이에요. 여전히 물질적으로 곤핍합니다. 여전히 사업이 어렵고 여전히 자금이 막혀 있고 또 여전히 전염병이에요. 여전히 질병으로 시달리고 병을 달고 삽니다. 여전히 전쟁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는데도 이 전쟁이 끊이지가 않는 거예요. 이웃이 가시처럼 막 찔러대고 집에서도 가시가 있고 학교에 가도 가시가 있고 회사에서도 심지어 교회와도 또 가시가 있고 어딜 가도 관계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데 왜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기도하는데 왜 듣지 못하십니까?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귀가 멀으셔서 듣지 못하셔서 손이 짧아지셨나요? 과거에 홍해를 갈라내셨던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가 아무리 부르짖어도 늙으셔가지고 귀가 둔하여지시고 구원할 힘도 빠지신 걸까요? 아니죠. 하나님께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동일하신 분이시고 그분의 능력도 과거나 현재나 영원히 홍해를 갈라내시는 전능하신 분이시죠.
과거에 홍해를 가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부르짖음에 대해서 들으시기도 하고요, 지금도 우리 앞에 문제들을 갈라내어서 닫혔었던 문들을 열어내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는 문제가 없어요. 그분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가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서 하나님으로 듣지 못하시게 한 거죠. 2절 말씀입니다. 시작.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됩니다. 사이를 갈라놓아요. 화목의 관계를 깨뜨립니다. 처음 아담이 죄를 범했을 때에도 그랬죠. 그 죄의 결과로 아담은 에덴 동산 바깥으로 쫓겨났고 다시는 생명나무로 나올 길이 막히게 되죠. 그 죄 때문에 성막과 성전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지성소로 나아갈 그 길이 휘장으로 가려졌었어요. 죄는 그렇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됩니다. 사이를 갈라놓아요. 그 죄가 우리를 형벌 아래로 던져서 고난을 당하게 하고 그 죄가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어서 우리를 듣지 않으시게 하는 겁니다. 기도하는데 여전히 질병으로 괴로움을 당하는 거고 죄 때문이죠. 목사님, 기도했는데 왜 우리 아이가 좋은 학교 못 들어가는 겁니까? 기도하는데 왜 우리 사업이 여전히 어렵나요? 뭐가 문제일까요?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주변에 가시 같은 이웃들이 많나요? 혼자 기도 열심히 하는데 왜 내 주변에 이렇게, 심지어 교회까지 왔는데도 이렇게 가시들이 많을까요? 왜 그럴까요? 뭐가 문제예요? 기도해도 소용이 없는 건가요? 기도를 듣지 못하신 하나님이 문제일까요? 그분이 내 기도에 대해서 응답하실 힘이 빠지신 건가요? 아니죠. 하나님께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 죄 때문인 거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죄 문제를 먼저 해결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무엇을 구한다 하기 이전에 이 죄의 문제를 먼저 해결하셔야 돼요. 이것이 해결되지 않고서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들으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죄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있을까요? 사도행전 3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사도행전 2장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하면 죄 문제 사함을 받는 거예요. 회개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회개는 예수님을 믿는 게 회개예요. 지적으로 우리 범한 죄를 자복하고, 정적으로는 이 죄를 애통하고 이 죄를 미워하고, 의지적으로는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회개죠. 그러나 이것을 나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요. 나 혼자서 혹은 나 혼자로는 이 죄에 대해서 인식을 하기도 하고 혹은 애통할 수는 있지만 나 혼자서는 절대로 이 죄에서 돌이킬 능력은 없어요. 예수님을 믿어야만 하는 겁니다. 믿는다라는 것은 그분이 이 죄, 내 안에 있는 이 죄, 내 범한 이 죄, 이 죄를 그분이 사하셨다라는 그 공로를 믿는 거예요. 용서받은 은혜를 믿는 겁니다. 내가 이 죄를 이기려고, 나 스스로 이 죄를 이기려고, 내가 스스로 이 죄 문제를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내가 죄를 이기지 못하니까 나를 위하여서 이미 이겨주신 그 은혜를 믿는 거고, 내가 스스로 죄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할 수 없는 나를 위하여서 그 죄 사하신, 죄 문제 해결해 주신 예수님의 그 공로를 믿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죄 사하시고 의롭게 해 주셨으니 이제 의인의 길을 선택하여 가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주님은 나의 죄를 사하셨는데, 과거, 현재, 미래죄까지도 다 사하셨는데, 근데 마치 하나님 주님께서 해결하시지 못하신 것처럼, 해결해 주시지 못한 죄가 있는 것처럼 주님은 못하시니 내가 자꾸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반드시 실패입니다. 주님이 나의 죄 해결하신 그 공로와 은혜를 믿는 게 믿음이고, 이제 믿었으니 나 죄 사함 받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죄 없는 의인 됐어요. 의인의 길을 택하여서 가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믿는 자의 길을 가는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